배우님 이따가 옷을 조금 한번 입어봐야 될 것 같아요. 옷이 어떤 거는 지퍼 그 사이에 엉덩이가 안 들어가는 게 하나가 있고
안 지켜.
해가지고 만세. <laughs> 만세. 돼? 아, 벗겨줘요? 이거 어떻게 얘네 모델을 잠깐만. 어, 메이크업 다 망가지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해서 한쪽 팔 빼고 아! 잠깐만. 이거 안, 안 되겠어. 다 됐는데. 와, 이거 너무 힘들다.
선발된 내 모습.
뒤꿈치까지 딱 맞아요.
그러면 이거 오늘 벗는 게 힘드네.
이따가 오늘 벗기는 것도 힘들어. 짠. 색깔만 내면 되니까.
미니 와인도 있잖아요.
색깔만 내면 되니까.
레드 와인인가요?
네네.
마셔버리는 거 아니야? 촬영하다가? <laughs> 촬영하다 마셔가지고 취해서 <laughs> 또 몽환적으로 나오는 거 아니야? 우아가 아니라 취객.
사실은 원래는 제가 영상을 조금 찍고 싶었던 게 릴스 보면은 여자가 혼자서 와인 먹고 이렇게 막 음악에 맞춰가지고 춤을 추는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춤을 못 추는데 잘?
잘할 것 같은데?
저 춤 진짜 못 춰요.
음.
손톱을 지금 붙여. Hot girl.
음.
Hot girl인데요?
음.
와, 제 손 아닌 것 같아.
얘를 가운데, <laughs> 가운데가 이렇게 부러졌어.
아, 어떡해.
해도 가운데.
저 이런 거 처음 해봐요.
이거 붙여도 꽤 오래 간다는데요?
아, 진짜요?
어.
옷 입을 때 두두두두 떨어지는 거.
응. 옷 입을 때 조심해야 돼. 이거 뚝 떨어져.
가운데로, 가운데로.
가운데 일단 올라가 보세요. 올라가요?
그런 식으로.
걸을 수가 없어.
아장아장 애기 걸음.
다음 착장인 go go 입고 나오겠습니다. 들어오지 마세요. 손톱이 떨어진 손도 보수.
됐네?
부분이 됐다.
이렇게.
와우. 섹시.
귀여워.
섹시 우.
잠깐 뒤돌아볼게요.
이거 입고 밖에 나가면 어떻게 되지?
궁금하다.
이 일대를 활보하는 거야.
잡혀가는 거 아니야?
잡혀간다고?
막
얘 못하는 거 아니야, 이것 때문에? 모델 여기 매너다리 찍어줘요.
와, 너무 귀엽다. 이거 제가 아파도 조용히 하겠습니다.
아파도 조용히 하겠습니다. 그게 너무
아, 반지가 진짜 귀여워. 꽃이랑 진주랑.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하트.
어, 좋다. 그렇지.
네.
오케이, 좋아, 예뻐요. 와인이랑 같이 가볼게요. 음. 오케이.
나
갈아볼게요.
약간 슬픔을 넣어봤어요.
레드 할 때 머리 살짝 옆에 얼굴까지 이렇게
보였어요? 더 넣을 걸 그랬나?
응?
뭉쳐서
항상 끝나면 더 넣을 걸 막 이런 생각.
머리 똑같은 단층 어, 반지 빼고 온다는 거 까먹. 다시 이 층 내려가죠.
반지가 엄청 많아요.
이 층입니다.
텐션이 죽지가 않아. 드시고 싶으시죠?
근데 근데 얘도 이렇게 생겼, 얘도 이렇게 생겼어.
<laughs> 너무 웃기다 그렇게 하니까.
이게 누구예요?
갑자기 갑자기 귀염둥이 같다.
정말 정말 민영이랑 저랑 같이 안 빠질 것 같아요.
이거 편의점에 파는 디아블로 만 이천오백 원.
근데 같이 볼 수밖에 없어. 그 정도면?
맛있네요. 달지 않은 와인을 좋아한답니다. 티엠아이. 저는 레드 옷으로 입고 올게요.
이런 식으로 팔을 살짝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 있잖아요.
아, 이렇게.
어,
더 몸을 과다하다 싶을 정도로 S로 꽈도 돼요.
아, 옷이 뜯어지는데.
어, 그대로, 어, 어, 그대로, 어.
뜯으면 안 돼요.
잠시 자크만 빼줄까요?
오케이, 어, 좋아. 지금 그대로, 그대로. 어, 지금 그대로 있을게요. 그렇지. 된 것 같아요.
한, 한 번씩 내려오세요. 테이블 막 흔들려.
제가 나중에 내려갈게요.
작가님이 더 소중하니까 먼저 내려가요.
아, 성, 사, 오케이, 좋아요. 끊었어.
와, 어떡해? 뜯어졌어요. 어떡해요?
아휴, 뭐 일단 촬영.
<laughs> 창창을 입고 오겠습니다, 저는.
여기가 커져가지고요. 커져서 한번 볼게요.
팔걸이야. 불편해.
옆으로 서면 안 보여.
아, 뭐가? 들어갈 수 있죠? 본부장님, 내가 때밀어 줄까요?
응?
때밀이. 때밀이. 계속 부딪혀. 여기 부딪혀. 와, 내 골반이 이랬으면 좋겠다. 와, 작가님 최고. 저 작가님 팬할래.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좋아요. 근데 약간 시크한 표정으로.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좋아. 예뻐.
입술 반짝반짝.
물 마시면 안 돼. 이거 반짝반짝.
마지막 착장입니다. 핑크핑크하죠? 핑크핑크는 나의 퍼스널 컬러입니다.
잘라서 한번 볼게요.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그 정도.
더 다른 모습을 보여드릴
패션 스포츠한국 독자 여러분, 유승옥입니다. 너무 오랜만에 뵙는 것 같은데요.
마지막 인사하면서 마무리.
이제 다시 날개를 펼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많이 응원해주시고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화이팅! 나 손톱에 이런 거 안 하는데 너무 오랜만에 하니까 약간 기분 전환이 되는 게. 고생하셨습니다. 옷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사랑해주세요. 끝!